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40일간 고3들과 함께하는 본격 수능 응원 방송 수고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어쩌다 고3이 되었는데 어쩌다 정신을 차려보니 수능 전날이네요. 시간 참 빠르죠? 복잡다단했던 2020년. 그래도 시간은 흘러 내일이면 수능 시험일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 컨디션 관리 잘해서 내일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기를 기도할게요. 2002년생들의 수능을 응원하며 2020년 12월 2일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4장 63절에서 64절 그리고 67절입니다. 어느 날 저녁 이삭은 산책하러 들로 나갔습니다. 이삭이 눈을 들어보니 낙타들이 오고 있었습니다. 리브가는 고개를 들어 이삭을 보더니 낙타에서 내렸습니다. 종의 말을 들은 이삭은 리브가를 자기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리브가는 이삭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이삭은 리브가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어머니를 여인 이삭은 리브가를 통해 위로를 얻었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삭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텅 비어있는 어머니의 장막. 아직도 어머니의 죽음이 실감나지 않아. 금방이라도 텐트 안에서 이삭아! 라고 부르시는 어머니의 음성이 들릴 듯해. 나는 그리움의 눈물을 닦아내며 해질녘 들판으로 발걸음을 옮겼어. 광야에 밀려드는 어둠처럼 내 마음에도 상실과 우울이 몰려들고 있었지. 그렇게 나는 깊은 외로움의 늪속으로 빠져들어갔어. 바로 그때 저 멀리서 리브가가 다가왔어. 하나님이 나를 위로하기 위해 보내주신 리브가. 그녀는 어두웠던 나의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는 빛이 되었어.
혹시 너희들도 나처럼 상실, 우울, 외로움 속에 고개를 숙이고 있지 않니? 수능 시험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내 삶이 혹시 짓눌려 있지는 않니? 잠시 고개를 들어 주변을 살펴보자. 그러면 하나님이 너에게 보내주신 위로의 사람들이 있는 것을 깨닫게 될 거야. 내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리브가를 통해 위로를 받은 것처럼 너희들도 지금 너희들을 응원하고 힘내서 수능 레이스를 달리게 할 수 있는 많은 친구들, 부모님, 또 전도사님들이 너희를 응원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 얘들아, 마지막까지 힘 한번 내보자. 화이팅! 혼자였다면 이 힘든 수능 레이스 잘 달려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만 달린다면 이 고독한 레이스 금방 지쳤을 겁니다. 특별히 시험을 앞둔 오늘 너무나 두렵고 외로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가족, 친구, 선생님, 전도사님, 목사님이 계시고 무엇보다 언제나 우리를 응원하시는 결승선에서 기다리시는 예수님이 계시기에 여기까지 수능 레이스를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잘 한 것처럼 내일 수능 시험도 잘 치를 겁니다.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잘 하실 겁니다. 이삭의 신청곡 틀어드립니다. 위러브가 노래합니다. 사랑 중에 사랑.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혼자 뒤처진 것만 같고 울음조차 없을 때 세상에 소리가 들리네. 사랑받을 자격 없다고 너는 할 수 없다고.
예수 사랑 중에 사랑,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 우리 안아주시네. 하늘에 소리가 들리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일어나 함께 가자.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사랑하시네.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사랑하시네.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책상에서 외로운 나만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이 싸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요즘 생각만큼 성적이 오르지 않아서 힘이 계속 빠집니다. 계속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외롭기까지 합니다.
잠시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저를 보시고 하늘의 힘을 덧입혀 주세요. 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삭을 위로했던 리브가처럼 저도 부모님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자녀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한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수고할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수능 예비 소집일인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오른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여전히 추우니까 옷 따뜻하게 입으시기 바랍니다. 수능일인 내일은 교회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시험 시간에 맞춰서 학부모 기도회를 진행합니다. 우리들이 교회에서 응원할 테니까요. 떨지 말고 마음껏 실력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내일 만나요.